그리고 시작섬에서 그냥 보금자리를 잡을게요. 안 되겠다. 그냥 시작섬에서 보금자리 잡고 그 뒤로 뭔가 천천히 좀 더 하든가 합시다. 마음에 드는 섬이 있으면 이사도 할 수 있는 거고. 패킹백임이 없나 이쪽에는? 때리지마, 때리지마, 때리는 거 아니야. 개꿀, 개꿀. 늪지대는 그리고 다니실 때 조심해야 될 게 여기 이게 기포가 이렇게 올라오면은 독에 걸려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오잇? 물고기는 그리고 그냥 먹거나 익혀 먹거나 상관이 없다. 한 가지 다른 게 있다면은 말려 먹는 거? 물고기를 말렸을 때 육포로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큰 육포? 그 큰 물고기를 말리시면은 큰 육포로 나오기도 합니다. 물고기 2의 가치를 가지는 그런 물고기 조각들 있죠. 타이거 샤크 잡고 나오는 물고기라든지 그런 거. 여기 바로 코앞에도 있었네 이게. 세상에나. 아, 이거 참. 그냥 일단 이건 여기 놔둡시다. 우리가 본거지를 지금 여기다가 잡을 거기 때문에 그냥 저기다 놔두는 걸로 하고. 좀 더 밝혀볼게요. 인근, 여기 근처에만. 좀 불안한 게 너무 안 밝히고 본거지를 세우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도 약간 밝히는 게 밝히든 말든 100일 동안도 본거지 없이 생활을 했는데 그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진짜 딱히 없죠. 그냥 미역 좀 있다 이 정도? 미역 조금 있고 창고섬이 가깝다. 제일 좋은 거는 화산이나 문어왕이 근처에 있으면 제일 좋아요. 화산은 커피 재배를 그럼 할 필요가 없고 화산지대에 있으면. 그리고 화산 시기가 시작이 될 때 재물 바치러 가기 좋고. 근데 다 섬마다 장단점이 있어요. 제 섬은 비교적으로 상당히 좀 뭐라 그러지? 넓죠. 넓고 안정적이에요. 제 섬은. 다른 섬에 비해서 약간 자원도 좀 풍부한 편이고 먹을 것만 잘 어떻게 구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먹을 것도 개 잡고 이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일을 시작을 해봅시다. 아, 여기도 버리고 갔었나 그때? 보트, 동전. 여기 이 상자는 부시지 않고 그냥 여기다 바로 안에 넣어둘게요. 물건들. 지금 당장 필요 없는 것들. 이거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뼈조각 주워서 이것도 필요 없고. 네, 이 상자 기점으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딱히 파버렸네. 딱히 신경 쓰지 말고 이 근처에 있는 나무부터 벱시다. 거슬려. 나무를 벤다는데 왜 니가 튀어나와? 갑분뱀? 근데 어차피 뱀은 이 나무 하다가도 나오는 게 뱀이니까.
돈스타브의 장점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할 수 있다는 게 장점 아닐까요? 이거 진짜 게임으로서는 큰 장점 같아. 아무 생각 없이 할 수 있다, 이거는. 저 순간 금방 내가 방송하고 있다는 사실을 잠깐 까먹었어요, 제가. <laughs> 너무 이거 파밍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약간 아무 생각 안 드는 거 있잖아요. 뭐 어떻게든 되겠지, 약간 이런 느낌. 이제 슬슬 밤이 길어지죠? 밤도 길어지고 허리케인도 올 거고. 이게 일종의 지금 집안일이란 말이죠. 이렇게 하는 게. 집안일을 하다 보면 제일 걱정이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먹을 게 없다 보니까는 이 섬에 그래서 굶어 죽진 않을까라는 걱정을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배고픔을 좀 끊임없이 확인을 하게 되고, 이렇게 나무 하다가 나오는 바나나나 계란이나 이런 거라도 먹으면서 계속 해야 되니까.
뱀 나오는 것까지는 별로 상관이 없는데 뱀이 나오고 잡고 나서 아무것도 안 주면 짜증이 나. 진짜 하다못해 뱀 껍질까지는 바라지도 않는데 그냥 몬스터 고기라도 이제 슬슬 줘야 돼요. 뱀들은 진짜 양심이 있다면. 진짜 아무것도 안 나와. 양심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슬슬 상자를 하나 더 만들어야겠는데. 바로 옆에다 만들게요. 이건 계속 필요할 것 같고 이거 필요 없어. 지금은. 난파선은 특히 금 도구에 대해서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금 도구에 대해서 조금 자비로워요. 그래서 금 도구가 좀 잘 나오는 편이죠. 물, 어머, 물 조심해야 된다. 물에서 발견한 상자가 있으면 그거 까면은 주로 막 금 도구 들어있고 막 그렇거든요. 그거 하나만큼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딴 건 힘들고. 근데 상식적으로 이게 난파선 투게더가 나오기가 힘들까요? 난파선 투게더 나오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지금 그 달섬 가는 그 투게더에서 이렇게 배 시스템이 나왔잖아요. 근데 그게 난파선이랑 뭔가 너무 다른 개념이어가지고 진짜 항해 하나의 목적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항해 하나의 목적밖에 없다 보니까는 약간 게임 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럴 거면은 항해를 왜 만들었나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니까. 아야. 지금부터 나오는 코코넛들은 먹지 않고 땅에 심을게요. 이제 여기는 내가 살 곳이 되었으니까. 더 풍부하게, 풍족하게 만드는 게 맞겠죠. 그리고 첫 번째 섬이 제일 처음에 떨어졌던 이 섬이 좋았던 게 뭐냐면은 풀을 다른 섬으로 안 뜯으러 가도 되는 게 너무 좋아, 진짜. 스위트 포테이토 그런 거 다 없어도 되니까는 풀이랑 나무까지만 진짜 제발 많으면은 저는 바랄 게 없어요.